로미야, 이제 슬슬 집에 갈까?
오, 이건 두 번 다시 없을 기회다. 어! <laughs> 잠깐만요.
응? 뭐예요?
놀라지 마십시오, 어머님. 어머님, 아이가 누굴 닮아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이쁜 외모를 보여주나 했더니, 다 어머님을 닮으신 거였군요.
예?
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. 저는 아기 전문 루비 스튜디오에서 일을 하고 있는 김찍자입니다.
아, 아기 전문 스튜디오요?
네, 이 아이를 혹시 모델로 키워보실 생각은 없으신가요?
로미가 모델?
아주 독보적이고 예쁜 아기 모델이 될 수 있습니다.
그게 잠시 생각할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.
그러면 꼭 연락 주십시오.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너 이름이 로미구나.
네. 가자.
<laughs> 놓치지 않을 거야. 너는 스타가 될 아이란 걸. <laughs>
이런 일이 있었다니까요. 아이, 우리 로미가 모델이라니.
아이 그럼 한번 시켜보는 게 어때?
그러다가 나중에 커서 흑역사라고 생각하면 어떡해요?
그래도 루비 스튜디오면 엄청 유명한 곳 아니야? 아, 우리 딸랑구가 이렇게 귀여운데 어떻게 흑역사야? 오, 너무 귀여워, 너무 귀여워. 너무 귀여워. 너무 귀여워.
그런가? 아이, 그럼 그냥 한다고 할까요?
그럼 그래야지, 그래야지. 우리 딸 좀 봐. 너무 귀엽잖아.
엄마 아빠, 채로미 말고 그럼 저는 어때요?
아, 놀래라! 야, 놀랬잖아. 아들, 네 얼굴 보니까 네 입술이 똥구멍처럼 생겼다. 넌 변기 커버 모델이 딱 어울려. 이 똥구멍아.
그러지 말고 뽀뽀해요.
<laughs> 아, 저리로 가.
아,
오, 로미야, 여기가 촬영장인가 봐. 신기하다. 엄마도 처음 와봐.
오, 오셨군요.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
아, 안녕하세요. 아, 로미야, 안녕하세요 해야지.
<laughs> 정말 귀엽군요. 그럼 준비하고 촬영 들어가시죠.
네. 오.
<laughs> <laughs>
어머, 우리 로미 너무 귀여워.
<laughs> 정말 엄청난 아기 모델이에요. <laughs> 자, 그럼 사진을 찍어볼까요? 자, 여기 보렴.
진짜 귀여워. 우리 딸이야.
우와. 어디 그럼 다른 포즈도 한번 취해볼까? 오,
저기 우리 딸이에요. 제 딸이에요, 제 딸.
정말 부럽네요.
<laughs> 그쵸, 그쵸. 너무 예뻐. 아, 귀여워.
마지막 다음 포즈. 우와.
이거 봐요. 정말 귀엽죠?
이게 우리 딸이야? 너무 귀엽다.
여보, 그리고 우리 로미를 정말 이쁘게 봐주셔서 이번 달 아기 정보 잡지의 메인 모델로 한 번 더 촬영하기로 했어요. 그리고 기대봐요. 탁석탁석탁 100만 원 돈도 준대요.
뭐라고? 우리 딸 귀엽기도 한데 돈도 벌어와. 아, 귀여워.
<laughs>
아이, 못 찾겠다. 왜 이렇게 귀여워? 왜 이렇게 귀여워?
저도 이뻐해 주세요.
왜 이렇게 귀여워? 우리 로미는 정말 아기 천사 같아. 아기 천사.
아, 여보, 로미는 천사라는 말 제일 싫어하잖아요.
아, 맞다. 그럼 우리 귀여운 로미 천사는 취소할게요. 우리 딸 왜 이렇게 귀여워? 아우, 귀여워.
나도 이뻐해 주세요.
아우, 귀여워. 리아야, 눈치 챙겨. 응? 눈치 챙기라고. 어? 아우, 우리 딸! 그래, 뭐 갖고 싶어? 뭐 갖고 싶어? 응? 인형? TV 사줄까? 응? 아이, 그럼 쿠로미 인형 사줄까? 우리 귀여운 딸. 어이, 100만 원이나 벌어왔어.
로미야, 이번에 유모차도 새로 사줄게. 아주 이쁘고 근사한 걸로.
아, 오.
이놈의 집구석!
쿵쾅 쿵쾅 쿵쾅. 나도 모델이 될 수 있는데, 나도 모델 워킹 자신 있는데, 아, 진짜 나 자신 있는데 모델 될 수 있는데.
거기 꼬맹이.
아, 뭐야?
혹시 모델에 관심 있니? 내가 저기서부터 지켜봤는데, 아, 우리 꼬맹이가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은데.
제가 모델이요? 좋아요.
그래. 근데 부모님 허락이 필요하면 뭐 집에 가서 상의도 할 수.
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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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저 할래요.
오,
저 시켜주세요. 어디에요, 어디?
그래. 우회전,
우회전,
직진,
직진, 혹은 좌회전, 유턴.
반대로. 자, 그럼 바퀴벌레가 죽은 것처럼 포즈를 취해볼까? 자, 이번엔 춤을 추면서 신나는 바퀴벌레 포즈. 아주 훌륭해. 너는 바퀴벌레 그 자체야. 아주 근사한 바퀴벌레 모델이야.
바퀴벌레 잡아요. 손쉽게 부려잡아요. 잉여킬러로 바퀴벌레에게 죽음을 줘요. 내가 바퀴벌레라니. 바퀴벌레 잡아요. 어떻게 잡냐면 잉여킬러로 칙칙 칙칙칙칙 뿌려요.
그거야, 좀 더 웃기게.
칙칙칙칙 뿌려요. 뿌리면 바퀴벌레. 아!
뿅. 구독. 뿅. 좋아요. 안녕.